러시아군은 리시찬스크를 향해 북쪽으로 공세를 지속했고 유월 이십삼일 도시의 남쪽 외곽에 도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소식통은 유월 이십삼일 러시아군이 유월 이십이일 나이 올렉산드리브카와 로스쿠티브카를 점령했다고 확인했습니다. 이로써 러시아군은 세베로도네츠크에서 반대되는 강을 건너지 않고도 리시찬스크를 향해 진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몇몇 우크라이나 및 러시아 소식통들은 리시찬스크 남쪽의 빌라오라, 미르나돌리나, 보브초야 리브카에서 전투가 벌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러시아군이 남부 리시찬스크에서 오 킬로미터 이내까지 진격했다고 확인했습니다. 러시아 텔레그램 채널 라이바르는 러시아군이 리시찬스크 남부 외곽까지 진출해 도시 산업지구 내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군은 또한 우크라이나가 리시찬스크로 가는 통신로의 접근을 제한했으며 시베르스크 리시찬스크와 바흐무트 리시찬스크 고속도로의 넓은 지역을 포격할 수 있습니다. 세르히 하이다이 루한스크 주지사는 이십사일 세베로도네츠크에서 철군하라고 명령받았다고 현지 방송에 밝히고 몇 달 동안 타격받아 산산조각난 진지에 단순히 잔류를 목적으로 남아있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세베로도네츠크는 루한스크주에서 우크라이나가 마지막으로 통제하던 주요 도시입니다. 이곳에서 병력을 철수하면 러시아가 사실상 루한스크주 전체를 차지하게 됩니다. 우크라이나 군이 인근에 있는 루한스크주의 리시찬스크에서도 러시아군과 격렬하게 교전하고 있으나 이곳 전황도 러시아 쪽으로 기우는 상황입니다. 리시찬스크 인근 요충지를 러시아가 완전히 장악한 상태라고 이날 이십사일 지역 당국자가 현지 매체에 밝혔습니다.